여기 타로의 다섯 가지 기운이 있습니다. 동전, 검, 컵, 육각성, 봉. 여러분이 끌리는 기운 하나를 골라주세요.
다 고르셨나요? 그럼 리딩 시작해 볼게요. 일 번 동전 뽑으신 분들. 일 번 분들은 이번 달엔 힘들지만 굳건한 추억과 믿음으로 보내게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. 사실 두 분의 관계는 일 번 분들이 상당히 안정감을 느끼고 있을 만큼 좋은 사이이긴 해요. 오랫동안 천천히 신뢰를 쌓아온 분들로 보여져요. 근데 이제 오히려 그런 관계이다 보니 일 번 분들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건 어떨까 하는 상상도 하시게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는 이유는 상대분이 상당히 많이 바빠요. 특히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함께 일을 하고 있거나 한다면 특히나 일 번 분들이 아닌 다른 분을 좀 더 신경 쓰고 할 수 있거든요. 거기에서 오는 일종의 외로움이 좀 생길 수 있어요. 상대분도 본인의 결정이 중요한 일이거나 본래 일에 관해서라면 굉장히 철저하고 냉정한 사람이라서 이런 여러분의 심리를 잘 파악하고 있지 못합니다. 자신이 처한 상황이나 혹은 케어해야 하는 감정들에만 집중하고 있고 해서 뒤돌아서 이 컵을 바라볼 여유가 없기도 하고, 일 번 분들도 나를 좀 봐달라고 요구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아요. 이런 분위기를 일 번 분들은 상대와의 지난 추억을 되돌아보면서 이겨내시는 것 같아요. 두 분이 서로에게 눈을 감고 있지만 결국은 서로를 향하고 있기도 하고, 일 번 분들이나 상대방이나 다른 사람의 관심이나 호감도 없지 않은데 철저히 곁을 주고 있지 않거든요. 그만큼 신뢰가 강하다고 보여지고 강렬하고 행복하고 중독적이기도 한 추억들이 상당히 많이 보여요. 또한 이따금씩 서운하긴 하지만 상대의 모습에서 내 모습을 찾기도 해요. 그래, 나도 일이 많을 때는 일만 생각하고 그렇지. 나도 똑같이 그럴 때 상대도 잘 이겨내줬지 하는 식인 거죠.
일 번 분들은 그런 상대방의 모습이 이상형일 수 있어요. 감정에 크게 흔들림이 없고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상대의 모습이 이따금씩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모습을 내가 좋아하고 있다는 것이 또 진실이라는 거예요. 여기 진실을 뜻하는 카드가 두 장이나 떴어요. 그리고 조언 카드로 지금의 시간을 조금만 버텨내라 라고도 하고요. 일 번 분들은 또 잠시 자신에게 집중하게 되는 계기가 생길 수 있고 커져가는 불만을 잘 다스려 가시게 될 거예요. 두 분의 사이는 굳건한 것이 진실이고 두 분의 추억 쌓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것 또한 진실이며 내 믿음만큼 상대도 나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 또한 진실이니 잠시 우리에게 시선을 돌려서 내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일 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번 검 뽑으신 분들, 우리 이 번 분들의 경우 시월 한 달은 함께이지만 따로 시간을 보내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. 공통적인 부분이 각자의 시간을 좀 갖고자 하기 때문이라 그로 인한 서운한 마음이 들거나 하지는 않아요. 이번 분들과 상대분들 마음속에 뭔가 빵 하는 마음의 소리가 들려올 것이에요. 함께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에 내게 주어진 시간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 시간을 허투루 쓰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 문득 드실 수 있어요. 두 분 모두에게 이번 분들은 내가 다시 활력을 찾을 수 있는 뭔가를 찾는 데 시간을 쓰시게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내 주변의 상황들이 혹은 내 마음이 뭔가 변화 없이 흘러가고 있었다면 다시 좀 가슴을 뛰게 하는 것, 즐거운 것들을 좀 찾고 싶은 거죠. 변화가 없는 것이 꼭 나쁜 뜻만은 아닙니다. 일종의 매너리즘이 왔을 수도 있고 그냥 무료한 생활이 오래 지속이 되어 있을 수 있어요. 상대분도 마찬가지로 현실에서의 스트레스, 일에 관해서든 몸이 피로해서든 어떤 감정적인 상처가 될 수 있고요. 그로 인해서 연애를 포함한 소통에서 등을 돌려 좀 더 나만의 시간을 갖고자 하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. 이번 분들은 내 내면의 마음에 집중을 하고 열정의 불을 지피기 위해서, 상대방은 시선을 외부로 돌려서 과했던 불을 끄기 위해 각자의 시간을 보내시게 될 거예요.
특히 이번 분들은 본인의 경우는 좀 지나치게 조심을 하거나 생각만 하실 수 있거든요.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, 혹시 별로면 어쩌지? 돈이나 시간, 노력만 낭비하다 마는 거 아닐까? 같은 지나치게 염려만 하실 수 있어요. 여기 있는 뚜껑은 직접 열어보지 않으면 무엇이 있는지 알 수 없듯이 어떤 것이든 해봐야 내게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의 마음에 확 와닿는 게 있다면 그냥 해보세요. 그 시간조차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니까요. 두 분은 또한 서로가 서로의 결정을 격려하고 도와주려고 하실 거예요. 내가 도움을 받았던 책을 추천해 줄 수도 있고 내가 해본 것을 제시해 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각자의 시간을 응원하면서 생각을 공유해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게 또 좋다고 해요. 여기 조언 카드로 모두 자신을 위한 시간에 투자를 하라고 하고 그것이 결국 나를 빛나게 하고 서로에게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다가갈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삼 번 컵 뽑으신 분들, 삼 번 분들의 경우 오래 만나오셨던 그렇지 않던 관계의 결말, 결혼을 생각하시면서 만남을 이어오고 계신 것 같아요. 두 분 사이의 감정적인 부분은 상당히 잘 맞아요. 함께 있으면 즐겁고 감정을 공유하는 부분도 상당히 다양하고요. 좋아하는 음식이나 영화 같은 취향도 잘 맞을 수 있고 삶에 대한 가치관도 비슷하고요. 이렇게 나랑 잘 맞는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싶을 만큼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현실적인 고민이 삼 번 분들을 괴롭히겠습니다. 결혼이 사랑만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거죠. 그런 생각을 하면 지금 너무 좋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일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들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헤어질 수도 없어요. 너무 잘 맞고 사랑하기 때문이죠. 어느 한쪽의 경제 상황이 풍족하지 않을 수 있겠고 또는 두 분 다일 수도 있어요. 특히 상대방 분의 경우 이제 막 경제활동을 시작한 사람일 수 있겠습니다. 개인 사업을 시작했거나 이제 막 취업을 했거나 혹은 비정규직일 수 있겠어요.
능력이 없는 건 아니지만 결혼을 생각하기에는 충분한 저축이 없거나 소득이 불안정한 상태죠. 상대분도 현실적인 판단을 못하고 있는 거는 아니에요. 삼 번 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주고 싶은 것도 많아요. 두 사람이 이런 얘기를 공유했던 그렇지 않던 삼 번 분들의 미래에 대한 고민이 더해지는 시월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여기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카드가 떴네요. 두 사람의 관계는 미래를 생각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기에는 아직은 이르며 더 나누어야 할 사랑이 있고 함께 그려가야 할 추억이 남았다고 해요. 두 분은 서로에게 힘이 필요할 땐 힘을 보태주는 사이고 치유가 필요할 땐 손을 잡아주는 사이입니다. 여기 한 땀 한 땀 거미줄을 치는 거미카드와 인내를 뜻하는 조언 카드가 떴어요. 미리 미래를 그려놓고 현재를 바라보지 말고 조금씩 채워져 가고 만들어지는 현재를 조금 더 지켜보면서 두 분이 꿈꾸는 미래를 실현시켜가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겠다고 해요. 두 분의 시너지는 분명히 큰 결과를 가져올 만큼 좋고 두 분이 만들어가는 미래는 분명히 원하는 것을 얻을 만큼 탄탄할 거예요. 그러니 마음껏 사랑하세요. 그럼 삼 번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. 사 번 육각성 뽑으신 분들, 사 번 분들은 시월 한 달 이별의 기운이 조금 들어와 있습니다. 두 분 사이에는 어딘가 부족함을 좀 느끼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. 사 번 분들의 경우는 자존감이 상당히 높고 사랑받는 기분을 좋아하고 연애를 해도 자주 만나고 자주 연락하고 때 되면 선물도 해야 하고 하는 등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대나 기준이 많고 높다고 보여집니다. 그렇다고 받기만 바라는 분은 또 아니에요. 상대에게도 풍족하게 해주는 편이시거든요. 물론 그럴 수 있는 것이 경제적인 여유가 받쳐주기 때문이기도 해요. 그런 사 번 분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상대방 분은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을 수 있어요. 사 번 분들한테는 상대방에게 뭔가를 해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상대방한테는 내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하는 일인 거죠.
연락을 자주 하는 것도, 선물을 하는 것도, 만나서 데이트를 하는 것도 못하는 것은 아닌데 사 번 분들한테는 언제나 조금씩 부족함이 느껴지고 상대방은 노력이 버겁기 시작한다고 보여져요. 사 번 분들은 둘만의 시간을 더 좋아하고 가급적이면 시간이 날 때마다 둘이서만 있으면 좋겠고 오롯이 둘에만 집중하는 연애를 하고 싶다면 상대방의 경우에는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도 하고 싶고 또 친구 커플과 함께 만나는 것도 하고 싶고 나한테만 온전히 쏟아붓는 시간도 갖고 싶은 등 생각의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 서로를 위해 조금씩 양보를 한다고 해도 서운함이 생기고 어딘가 안 맞는 듯한 연애를 하고는 있는데 슬프고 우울함이 몰려오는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. 하지만 분명히 우리 두 사람이 맞는 부분도 많이 있었고 서로 덕분에 행복했던 기억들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복합적인 마음 또한 함께 들어온다고 보여져요. 여기 조언 카드는 시월 사 번 분들의 연애 흐름은 변화를 앞두고 있다고 해요. 뭔가 위기로 가고 있는 듯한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도 떠오를 거라고 하네요. 사 번 분들은 자신이 맺고 있는 관계를 또 쉽게 끊어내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좋은 점을 보고 잘해보려는 생각들이 또 있으실 거예요. 그거를 하시면 됩니다. 나의 불만을 그냥 참고 있지 말고 또 상대의 불만을 사소하게 치부하지 말고 잠시 연락이 뜸해지는 시기가 오더라도 그 시간을 좀 더 관계에 대해서 솔직하고 심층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으로 보내시는 게 좋겠다고 해요. 이 세상에 딱 맞는 사람은 없는 것이니 현명하게 잘 판단하실 거라고 믿어요. 그럼 여기서 사 번 리딩 마무리할게요. 오 번 봉 뽑으신 분들, 오 번 분들의 경우 시월은 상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는 모습이 좀 보여집니다. 두 분은 전체 흐름에서도 생각의 차이가 큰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 소통 카드가 조언으로 나온 것처럼 소통의 부재로 인한 갈등으로 보여지거든요. 여기 가족을 꿈꾸는 카드가 오 번 분들에게 나와 있는 것에 비해서 상대방에게는 혼자를 뜻하는 바보 카드가 뜬 것으로 보면 결혼에 대한 생각의 차이도 조금 있어 보이네요. 이제 결혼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냐는 오 번 분들과 아직은 그런 부담을 지고 싶지 않은 상대의 모습이 조금 보여요.
특히나 상대의 경우는 상당히 고집스러운 마음을 가질 수 있고 오 번 분들의 대화 요구나 시도에 이를테면 어 해야지, 내년에 하자, 이렇게 해결되면 하자 이런 식으로 관계를 붙들어 놓을 수 있을 만큼의 리액션은 보여주지만 그 속은 사실은 아직 부담이 돼서 싫어하는 마음일 수 있어요. 이를 오 번 분들이 모르시는 바는 아닐 것 같아요. 지금까지 모르는 척 믿는 척 하며 지내왔을 수 있는데 이젠 이번 달에 한계에 다다르면서 아, 이러다 우리가 이젠 정말 끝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. 주변에서 다른 사람과 선을 보라는 제의가 들어올 수도 있고 실제 이에 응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젠 나도 내 이득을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. 연애를 하시는 동안에도 오 번 분들은 가족이나 친지, 친구들 아니면 둘이서라도 자주 만나 알콩달콩 지내고 싶은 마음이 큰 반면 상대방은 언제나 자신의 상황이 먼저이거나 늘 오 번 분들이 먼저 제안을 하면 마지못해 따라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을 수도 있겠어요. 그리고 상대방은 오 번 분들의 마음 상태 같은 걸 전혀 모르고 있을 수 있고 자신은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? 라는 생각에 빠져 있을 수 있거든요. 자, 여기 조언 카드로 소통을 뜻하는 카드와 최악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주하라는 카드가 떴어요. 시월 한 달간 지금 내가 맺고 있는 이 관계가 내가 억지로 묶여있는 건 아닌지, 혹시 헤어짐이 두려워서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을 숨기고 지내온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면서 소통을 통해 상대에게도 내 진심을 전하고 오 번 분들이 주고자 하는 마지막 기회에 상대가 어떤 선택을 해오는지 그 결과가 두려워도 이젠 자신을 위해서 두려움에 맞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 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시월의 연애 커플편 리딩을 해보았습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